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볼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볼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볼 순 없어.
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오빠, 감사해요. 내가 이렇게 쭉 보니까 이 언니만 대학교 나왔구만. 다 초등학교 총대들이야. 뭐야? 누구? 거래, 아, 이 짝이 거래처야? 시발놈 오빠 총각인 줄 알고 지금 거래처 들고. 하마터면 내가 대시할 뻔했잖아.
미안해.
언니 말 잘했다. 안 그러면 내가 오늘 밤에 확 보내려고 했다. <laughs> 저기 천만아 이어서 신나는 거 한 번 더 줘라. 그래도 오빠 장가 잘 갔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.
아, 그래?
그럼 봐봐.
괜찮아?
괜찮지. 오빠가 과분한 여자요.
괜찮아?
그럼 괜찮지. 근데 이 언니 거래처 누구예요? 아우 진짜.
아유 씨부랄.
언니는 진짜 시집 더 잘 갔다. <laughs> 너무 좋다. 이렇게 부부 짝짝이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좋아. 근데 언니 짝은 누구요? 언니 짝은 이쪽에. 시부랄 오빠들이 다 총각인 척하고 왔어. 어? 나는 다 짝이 없는 줄 알고 하나는 우리 총무님 소개시켜주고 오빠는 내 거고 이렇게 하려고 다 준비야. 하나는 언니 소개시켜주고 하려고 했구만. 네.
언니 누가 해줄 거야?
언니는 저 오빠. <laughs> 다 짝 있네. 그려 이렇게 잘생겼는데 다들 그만뒀겠어. 우리 집 언니 가지마. 머리끄댕이 다 잡힌다. 여기 짝 있어, 짝 있어, 짝 있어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그리고
짝인데
<laughs>
가시면 안 되지.
언니는 가잔다고 또 따라가냐? 됐다 그래야지.
아니 난 짝 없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러니까 이따 오빠한테 뭔 얘기할 거야?
짝 있대요 여기.
젊음이 좋기는 좋다. 그치? 어. 아유 참. 우리 짱님들 이따 가가지고 괜히 부부싸움하면 안 돼? 내가 우스갯소리를 하는 거예요. 우스갯소리로. 근데 이 오빠는 지금 진짜 딴 때는 모르겠는데 대글박에 파마가 잘 나와가지고 내가 진짜 이게 어디 파마야? 이게 어디 파마? 이거 수원 파마야? 어디? 경기도 파마야? 어디 파마? 파주 파마야? 야, 파주에서 이렇게 얼마짜리 파마야?
하지마, 좀 그만 좀 해라.
진짜 잘 나와. 진짜 마음에 들어. 근데 임자 있다고 하는 순간부터 오빠는 나한테 물 건너갔어. <laughs> 내 자꾸 운역 있어? 왜 이러셔? <laughs>
머리가 저 정도면 밑엔 더 꼬불꼬불해.
응. 난 그거 몰라. 그거는 거기까지 난 말 못해.
자, 이게 바로 연륜인 거예요. 그쵸? 나는 아직 이런 연식이 안 됐어. 우리 여기 아버지 같으신 분이 뭐라는지 알아? 대글박 이렇게 꼬불꼬불한데 밑에는 얼마나 꼬불꼬불하냐 이거요. 얼마나 꼬불꼬불하냐 이거.
방에서 이제 못한다 그래.
알았어, 알았어. 그냥 우스갯소리 알아 들으면 되지. 씨발놈 오빠야. <laughs> 자, 노래 한 번 더 주자. <laughs> 가자. 큐! 허! 뭐야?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이거 얘기했는데. 허! 허!
역시나.
출구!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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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순에 이게 대단하긴 하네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말 끊기지 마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절대 나에게 훅 가버렸네. 아까부터 따라오는 이 오빠 자꾸 자꾸 따라오는 거야. 두근두근 술렁대게 자꾸만 내게 다가오는 거야. 안돼 안돼 안돼, 이러면 안 돼, 안 돼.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자꾸만 다가오지 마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절대 나에게 훅 가버렸네. 자, 춤추고. 몰라 몰라 나도 몰라.
안돼 안돼 안돼,
이러면 안 돼,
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. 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절대로 나에게 다가가지 마.
이 오빠 뭐야? 이 오빠 뭐야?
절대 나에게 훅 가버렸네.
안돼 안돼, 이러면 안
한 번만 더 다가오면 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. 그때부터 자꾸만 다가오지 마. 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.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. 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. 무턱대고 다가와 자꾸 마. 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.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. 훅 가버렸네.
이 오빠 뭐야.
힘들어. 근데 내 노래소리 제대로 들렸어요? 소주처럼 모든 내 노래소리.
나도.
원래 술 먹으면 언니 이런 거예요? 아니, 술 한잔 먹으니까 내 노래소리가 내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 아, 잘했어요? 노래가 들렸어요? 오. 아니, 자주자주 술 한 잔씩 먹고 공연해야 되겠다.
습관 되면 안 돼.
네?
습관 되면 안 돼.
습관 되면 안 되죠. 맞아. 습관이 또 운명을 가르거든. 아직 시집도 안 갔는데. 이거 음주를 공연하다가 이거 누가 신고하면 음주 공연도 걸리지 않아요?
소리 나게 하면 잘라.
네?
막 소리 삑 소리 나게 하면 잘라.
뭐 제가 내 서방이라고? 여러분들이 보기엔 제가 말짱해 보이겠지만 제 말짱한 애 아니에요. 그리고 나 저렇게 생긴 새끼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그리고 짝 있어요. 우리 천만이 오빠한테 짝 있어요. 아주 예쁜 짝이. 그지? 천만아, 짝 있다고 말해.
없어요.
없어요. 이 나쁜 새끼들이야. 이게 둘 남자 새끼들 다 나쁜 새끼들이야. <laughs> 저기 못난 놈 아까 했잖아. 내가 술 먹었다고 얼레벌레 넘어가려고 하는데 내가 아까 한 거 기억나. 내겐 애인이 있어요. 그거에. <laughs> 우리 나훈아 가수님의 내겐 애인이 있어. 아, 갑자기 이렇게 좀 갑자기 이렇게 좀 사람이 흐트러진 모습도 괜찮은 것 같아. 그죠? 너무 완벽하려 들면 주변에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해.
맞아, 맞아.
아이고,
그쵸? 제가 워낙 좀 타고난 게,
그게 네이저가 나오면 안 좋아.
좀 똑똑하다 보니까 완벽주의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친구들도 별로 없어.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도 좀 보이고 이래야지.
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
<laughs>
내일 돼지 껍데기 또 해올게요.
네, 그러면 돼지 껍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됐어요. 지금 돼지 껍데기 때문에. 우리 돼지 껍데기 드셔보셨죠? 안 드신 분 손 들어보세요. 돼지 껍데기 안 드신 분. 다 드셨죠? 얼마나 맛있는지. 저는 태어나서 돼지 껍데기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. 예. 나중에 너무 아까워가지고 하나에 이렇게 먹는 게 아까워서 가위로 잘게 잘게 쓸어달라 그랬어요. 아껴 먹으려고. <laughs> 진짜 맛있었어. 내일 돼지 껍데기 또 되나요?
네.
돼지 껍데기.